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간성 회복운동 추진협의회 세상을 향한 작은 도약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려고 합니다. 어머. 네. 이는 앞으로 인추협이라고 줄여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부제를 어떻게 정할까 고민을 해보았는데 세상을 향한 작은 도약이 제가 느꼈던 감정과 생각을 가장 잘 대변해 주는 것 같았습니다. 인추협 활동을 통해 저는 세상에 대한 관심을 확장할 수 있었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걸음, 그 시작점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런 소중한 공동체인 인추협에서 보냈던 저희 고등학생 기간, 그리고 그 영향으로 지금의 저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으며 미래의 저는 어떻게 살 것인지, 저 이채헌이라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원래 꿈이 없었습니다. 없었다기보다는 제 꿈에 대한 확신 없이 그저 막연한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상태로 고등학교에 들어갔는데 동아리를 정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꿈이 없으니까 문과적 성향이나 이과적 성향으로 딱 나뉘지 않는 동아리인 봉사 동아리를 들어가야겠다라고 다짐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가볍게 시작한 동아리 활동이 지금의 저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2학년 때 봉사 동아리 부장을 하며 2학년 말부터 인추협이라는 곳을 알게 되어 MOU를 맺어 활동하기 시작했는데요. 그렇게 맺어진 인연이 지금까지 이렇게 닿고 있네요. 다시 앞으로 돌아가 2학년 때의 봉사동아리 활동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2학년 때 동아리 담당 선생님 덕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런 의미 있고 소중한 경험을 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그전까진 저는 봉사에 대한 의미도 잘 모르고 그냥 저 혼자 잘 살면 되지 라는 생각을 하는 그런 이기적인 사람 중에서 한 명이었는데요. 이때 한 활동을 통해서 캠페인도 진행하고 또 나눔의 집에 방문도 하고 다양한 주제로 부스를 운영하며 저는 세상에 따뜻함을 나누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생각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을 하고 있는 단체가 있었는데 그곳이 바로 인추협이었습니다. 저는 인추협에서 숟가락만 얹었을 뿐인데도 정말 저희 가치관이나 생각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었고 하기 힘든 소중한 경험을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으로는 도대체 제가 인추협에서 어떤 활동을 한 것인지 인추협에서의 삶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을 좋아하고 고등학생 때 공부를 하며 받은 스트레스를 이러한 활동으로 풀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3학년이었을 때에도 인추협과 함께 다양한 경험을 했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활동은 전부 제가 고3 때 했던 것들인데요. 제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던 2019년은 바로 1919년에 있었던 3.1운동의 100주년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래서 인추협에서도 이와 관련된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먼저 동아리 부원들과 영화 한거를 관람했습니다. 한거는 3.1운동 후 서대문 감옥에서 있었던 유관순과 다른 여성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였습니다. 영화 관람 후 영화관에서 바로 3.1운동을 해주신 독립유공자 분들께 드리는 영상편지를 다 같이 찍었습니다. 이 사진도 제가 찍은 영상편지를 캡처한 것인데요. 고3이라 그런지 지금보다 훨씬 포동포동하네요. 아무튼 영상편지를 찍은 이후에 학교로 돌아와 3.1운동으로 독립을 위해 힘써주신 독립유공자 분들께 각자 편지를 작성하고 전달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번째로 독립유공자 후손분들과 6.25 전쟁 참전용사 분들과 함께한 활동도 진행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 중에서 하나는 학교에서 6.25 전쟁 관련 강연을 호국영웅 할아버지들로부터 직접 들은 것이었습니다. 당시 상황은 어땠는지, 왜 참전하게 되셨는지 등 생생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 가슴 아프고 제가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호국영웅 할아버지 분들과 나눔의 집을 함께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나눔의 집은 일본군 위안부 성노예제 피해자 할머니들께서 모여 사시는 곳입니다. 이를 통해 서로의 아픔을 공유하고 또 연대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직접 손편지를 작성하고 화분을 들고 6.25 전쟁 참전용사분들을 댁에 방문하는 위문활동도 진행했습니다. 6.25 전쟁이 일어나고 약 70년이 지났는데도 저희에게 말씀을 해주실 때 눈물을 글썽이시는 모습을 보며 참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시의 상처를 치유하기 위한 어떠한 물질적, 정신적인 지원도 되지 않고 있음이 실감이 났고, 그래서 더 저희가 하는 활동이 중요하고 필요한 일이라는 것을 절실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는 6.25 전쟁에 참전해주신 타국의 참전용사 분들께도 편지를 쓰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일어난 일이어도 참전을 하는 것이 쉽지 않은데 타국으로까지 지원을 와주신 수많은 분들이 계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또 소소히 기부금도 모으고 또 교회 대회 같은 데에 나가서 받은 상금을 모아서 독립유공자 후손분들과 6.25 전쟁 참전용사 할아버지들께 쌀을 전달하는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두 사진은 서로 다른 날인데요. 쌀을 전달해드린 것에 대한 뿌듯함이 듦과 동시에 그 누구보다도 잘 살고 계셨어야 하는 우리나라의 영웅분들이신데라는 생각도 들면서 씁쓸함도 컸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인추협 사무실에서 함께 이야기도 나누고 음식도 같이 먹으며 서로 이어지는 연대의 시간도 가졌습니다. 세 번째로 안전한 나라 만들기의 일환으로 대통령 및 장관님께 편지도 써보았습니다. 2018 사랑의 일기 큰잔치에 축전을 보내주신 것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편지를 작성해 보내드렸더니 실제 문재인 대통령의 답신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번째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각종 활동을 진행한 것입니다. 먼저 저희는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 국민안전의 날 현수막을 만들었습니다. 이를 들고 다양한 장소에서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저희 동아리 내에서의 활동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인추협과 MOU를 맺고 있는 다른 학교 동아리와도 연대하여 캠페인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후에는 안전과 관련하여 2019 사랑의 안전일기 세계대회가 열렸습니다. 세계대회에 참가하는 참가자분들께 나눠드릴 배지를 저희가 직접 만들었는데요. 디자인도 직접 고안해 배지를 만들어 나눔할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사랑의 안전일기 세계대회 당일에는 동아리 구성원들끼리 안내데스크, 책자 및 배지 배부 등을 담당하는 부스를 운영하여 행사에 참가한 모든 시민들이 보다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후 청와대를 탐방해보는 흔치 않고 매우 소중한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 영부인과도 만남의 시간을 가지며 안전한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질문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2019년 한 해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활동으로 2019 사랑의 일기 큰잔치를 열었습니다. 큰잔치에서도 마찬가지로 저희 대원여고 동아리 부원들과 행사 시작 전부터 가서 준비 및 진행을 함께 했습니다.
저는 인추협에서 따뜻함을 나누고 연대하자라는 마음을 실천하여서 2019년을 보냈고 그 결과 사랑의 일기 큰잔치에서 행정안전부 장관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 혼자였더라면 절대 이렇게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못했을 것이고 뜻한 바, 원하는 바를 또 실천에 옮기기도 힘들었을 것입니다. 혼자였으면 해내지 못했을 것들, 동아리 부원들과 인추협과 함께였기에 더욱 행복하고 더욱 소중했던 1년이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활동의 기저에는 바로 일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진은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 썼던 일기를 모아서 찍은 것입니다. 초등학생 때까지는 필수적으로 일기를 써야 되는 것이 정말 싫었습니다. 왜 매일매일 특별한 일도 없는데 반복되는 삶을 적으라고 하시는 것인지 그냥 힘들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일기는 현재를 기록하며 내가 현재 어떤 경험을 하고 어느 위치에 와 있는지를 잘 알려주는 지표가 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과거를 되돌아보고 미래의 나를 그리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나 혼자 쓰는 기록이지만 그 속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함께 담겨 있어 영원히 기억되고 또 영원히 지속될 우리들의 앨범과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일기 쓰기를 통해 저는 현재의 지점을 정확히 알 수 있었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방향성을 잡 취업 활동을 계획하고 진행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인추협 활동을 살펴보았는데요. 인추협 활동을 하며 꿈이 없던 제게 꿈이 생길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다양한 경험을 하고 싶다라는 꿈이 생겼고 사회의 부조리함을 느끼고 이를 개선하기 위해 실천하는 과정에서 사회 정의를 실현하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때까지도 초등교사와 법조인 중에서 굉장히 진로 선택에 대한 많은 갈등이 있었던 것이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저는 연대의 기쁨을 느꼈습니다. 그랬기에 저희의 꿈도 연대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잡고 싶었습니다. 동아리 활동이 제게 그랬던 것처럼 저 또한 타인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고 싶다는 욕망을 싹 틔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찾게 된 꿈이 바로 초등교사라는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경인교대에 들어와서 초등교사가 되기 위한 길을 밟아나가고 있는데요. 졸업, 그리고 그 이후에 저는 대학생으로서, 청년으로서 어떠한 나날을 보내고 있는지, 인추협으로부터 어떤 영향을 받게 되었는지에 대해 마지막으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인추협에서 진행했던 활동의 연장선으로 사랑의 안전일기 쓰기 릴레이 캠페인의 시작점에 서 있었습니다. 이 캠페인이 일파만파 퍼지면서 어린이부터 어르신까지 캠페인을 진행해 주시는 모습을 보고 많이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요. 또한 이것은 얼마 전에 있었던 6월 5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6월 호국 달을 맞아 졸업한 지 1년 반 만에 인추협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호국 영웅이신 최천환 할아버지께 직접 작성한 편지와 접은 카네이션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제가 작성한 편지를 제가 직접 또 읽어드리며 평소에는 처음에는 부끄러웠지만 또 제가 평소에 전해드리고 싶었던 말씀을 이렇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함을 느끼며 읽어 내려갔던 것 같습니다. 또한 저는 현재 시민단체 청년광장에 가입하여 인추협에서 꿈꾸었던 세상을 다시 한번 꿈꾸고 있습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사람들과 또 새로운 변화를 고민하고 실천하며 지금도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애인 인권보호 활동, 세월호 참사 진상규명 활동, 성소수자 인권활동, 노동자의 권리 보장 활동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회에 더 가까이 다가간 만큼 사회의 모순이나 문제들이 더 잘 보이고 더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저는 다양한 실천 활동을 하면서 물론 실천도 중요하지만 그에 선행되어야 할 것이 해당 사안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현재 우리나라가 어떤 위치에 있으며 내가 평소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곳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알기 위해 이러한 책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책을 읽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직 교사 선생님들 그리고 나와 같은 고민을 이를 공유하고자 하는 대학생 동기들과 함께 책 내용을 토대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일기도 꾸준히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험 기간이라서 잠깐 멈추긴 했는데요. 여기 사진에 있는 것처럼 매일 있었던 일들을 일기로 쓰기도 하고 책을 읽고 난 뒤에 독후감도 블로그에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약 고등학생 때 인추협을 접하지 못했더라면 그저 과제를 열심히 하고 학점을 그럭저럭 챙기는 그런 평범한 대학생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고등학생 때 실질적인 활동들을 많이 경험하면서 사회에 참여하는 것의 중요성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 따뜻함을 나누는 사람이 되자. 고등학생 때 했었던 이 다짐을 이어나가 현직 선생님이 되어서도 아이들과 이 뜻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를 통해 사회는 하나, 둘 변화하고 우리가 꿈꾸던 사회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오늘도 저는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